입장에서 쓰는 건데 이거 글을 찍겠다 그랬어. 그 사람 뭐 어떻게 된 거 아니야? 막 그랬을 거 아니야 진짜.
당연히 그런 반발이 있었겠죠. 근데 누군가는 아마 그 가치를 알아준 사람이 있었을 것 같아요. 믿고 어, 해봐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실수나 실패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일에서 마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곳을 가거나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는 길을 뛰는 이런 상황에서 처음 해보는 거라서 수많은 실수와 실패가 있게 마련이라서 저희 농담으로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삼백육십사 일을 실패하고 이제 하루만 성공하는 게 과학 기술이거든요.
아, 그랬어요.
그래서 실수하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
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실수를 하는지 나쁜 실수를 하는지가 더 중요한데 그걸 가르는 것이. 그러니까 좋은 실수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실수를 숨기지 말아야 돼요. 다른 사람한테 숨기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는 자기 자신도 속이지 말아야 돼요. 자기 자신도, 자기 자신도 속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
자기 합리화? 아, 그럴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네, 자기 자신을 속이면 안 되고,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실수가 이제 시작되는 시점들이 좀 잘못했나?
예, 과학계 그런 편법들이 있었죠.
이럴 때 그 실수를 끝까지 완벽하게 완수해야 돼요. 실행해야 돼요.
아, 실수인 줄 알면서도 끝까지.
실수가 진행될 때 아 이거 뭐야 하고서 아니면 숨기거나 그만두는 게 아니라 어차피 지금 안 됐을 때에도 정신을 차리고 그 전 과정을 기록을 해야지만 이 실수가 반복되지 않거나 또는 이 실수가 실수가 아닐지도 모르는데
아, 네. 그렇죠.
음.
칠만 오천 원.
섣불리 판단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실수를 제대로 저지를 것. 그래서 이것이 저희가 보통 이야기하는 실수를 잘하는, 좋은 실수를 하는 방법이에요.
그 아까 실패 말씀하셨는데 문화예술계 노력이잖아요. 그러니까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괜찮은 나라와 괜찮은 문화를 가진 곳일수록 결과를 즉각적으로 요구하지 않아요.
아, 네. 아, 네네.
그렇죠. 그냥 그 아티스트가 와서 우리 기금을 받고 일 년 동안 왔다 가고 십 년 후에 결과가 나와도 그때 반영하면 되잖아요. 그렇죠. 우리 출신의 누군가가 이런 훌륭한 소설을 썼다. 그런데 그런 문화가 없는 곳일수록 와 있는 동안에 왜 아무것도 안 해? 이 사람 와 있는 동안에 지역 주민에게 뭐 교육도 좀 시키고 소설을 써서 결과물을 내지 않으면 예술가가 먹는다고 생각하는 거죠. 세금을 낭비했다고 생각해서.
마치 그런 것 같아요.
네.
결국에 대학을 평가하는 기준이 취업률로 평가를 하잖아요. 그렇다면 예체능은 취업률에서 쓸모없는 곳이에요.
네, 대학을 취업률로만 평가한다는 것은 마치 그 한 나라의 가치를 거기 있는 사람들의 출생률로만 평가하는 거랑 마찬가지죠. 뭔가 그 창조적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내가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제삼 경인고속화도로 영동고속도로 정왕IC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리는 기다리는 그런 태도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네, 부산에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두 관공서에 가면 홍길동이 있잖아요.
잠시 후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왜 홍길동이 선생님?
정말 그렇네요.
네네.
사실 김씨나 강씨 이런 가나다 순으로 하면 앞에 오지 않을 이름이잖아요.
네네.
맨 뒤에 오는 이름인데.
근데 좀 책의 제왕적인 인물이라서
약 삼백 미터 앞 정왕 교차로에서 평택, 시흥고속도로, 영동고속도로, 제삼 경인고속화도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안 맞는데? 약간 좀 찰지지 않나요? 홍길동?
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이름이 좀 찰진 것 같아요.
뭔가 질감.
근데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쓰여 있을 때 아무도 거기에서 상처받는 사람이 없는 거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너의 이름 대신에 썼을 때 기분 나쁜 이름이 있을 수도 있고, 어, 뭐야 이 사람이 뭔데 여기 이름이 써 있나 이럴 수도 있는데 홍길동은 한국인들이 약간 사랑해야 돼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사랑하는 캐릭터여야지.
라는 게 존재하지 않은.
존재하지 않는 굉장히.
너는 정실부인의 자식이 아닌 첩의 자식. 두 번 다시 나를 아버지라 불러서는 아니 되리라.
정왕 아이씨.